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여자대학교 18기 졸업생이자 두 임원분 비서를 맡고 있는 김수빈이라고 합니다. 학생 때는 학과를 대표하여 봉사하는 서포터즈의 부학회장으로서 활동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팀 업무였던 것 같아요. 사내 메신저를 통해서 사원증 관련해 문의하는 업무였고요. 사실 저희 회사가 아시아나 계열사에서도 IT와 관련된 회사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업무들을 SAP 시스템을 이용하여 처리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많이 서툴었지만 대리님, 과장님들한테 도움도 많이 받고 인수인계 책들도 거의 한 달, 두 달 가까이 가깝게 지내면서 이제는 많이 익힌 것 같습니다. 저는 두 분의 임원 비서를 맡고 있고요. 비서 업무로는 임원의 일정 관리, 국내외 출장 지원 업무, 그리고 내방객 응대, 마지막으로는 비용 처리나 비서 업무 이외에도 제가 속한 경영지원팀의 팀 업무도 맡고 있는데요. 추려서 말씀드리자면 비자, 사원증, 명함 관련된 업무와 그리고 주차 등록과 같은 1차원적인 지원 업무도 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상사에게 꼭 필요한 존재로서 인정받았을 때 같아요. 단순히 비서로서라기보다는 비서 김수빈으로서 말이에요. 어느 날 한 번은 외부에서 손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안하시지 않게 대화를 좀 걸어드렸던 것 같은데 그 때문인지 덕분에 긴장도 풀리고 발표도 잘 마쳤다고 하시면서 저희 상무님께 제 칭찬을 많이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상무님과도 좀 친한 지인이셨었는데 덕분에 저는 일주일 가까이 상무님에게 칭찬도 받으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찼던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직급에 상관없이 존댓말을 쓰시는 점과 언제나 감사 표현을 잊지 않으시는 점 같아요. 저는 어떤 관계에 있어서든 배려와 존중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회사에서 그런 상사에게 그런 대우를 받는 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임원급의 상사가 사원인 나에게 그런 마땅한 대우와 그리고 감사 표현을 언제나 해준다는 건 사실 없던 의욕도 다시 생기게 만드는 그런 가장 현명한 촉진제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상무님을 보면서 아, 배려와 존중하는 태도도 정말 중요하지만 또 언제나 감사하다는 표현을 잊지 않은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저희 학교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서 면접에서 단번에 알아봐 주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한 것보다 학교에서 배웠던 이론과 실무적 내용들이 실제 업무 상황에서 많이 녹여나오게 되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키폰 사용부터 내방객 방문 시 차 응대나 엘리베이터 안내, 그리고 메일과 메신저 상에서 써야 되는 존칭어 사용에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취득해야 되는 워드 프로세스, 컴퓨터 활용 능력, 비서와 관련된 자격증들은 다 학교 수업을 통해서 충분히 취득할 수 있고, 또 제가 저희 회사에 입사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해주었던 전산회계랑 ERP 자격증은 방과후 시스템을 이용하여 취득할 수 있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서포터즈 활동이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행사들을 직접 주관하고 참여하면서 얻은 그런 경험들이 다 사회에서의 자신감으로 품어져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든 목표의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만의 목표를 세우고 열정적인 자세를 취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대학생 당시 비서라는 목표를 가지고 아르바이트마저도 물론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기도 하지만 조금이나마 나에게 발전적인 걸 할 수 없을까 해서 했던 워커힐 호텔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의 인포 아르바이트들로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희 회사에서 이러한 점들을 경력으로 인정해 주셔서 경력직 자리에도 제가 뽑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고마운 경험을 토대로 저는 앞으로도 꼭 꿈이나 직업이 아니라 사소한 거라도 저만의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싶습니다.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자리? 사실 꼼꼼하게 메모하고 스케줄링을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여기까지 왔지만 생각보다 더 강인한 책임감과 단단한 내면, 그리고 센스와 추진력이 중요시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록 1년 차지만 하루하루 많이 배우고 깨우쳐가면서 그렇게 어제보다는 조금 더 성숙해진 지금의 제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비서직을 실제로 경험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회사에 어떤 보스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업무의 깊이 차이가 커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여러분들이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이 직종에 뛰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리다고 또 처음이라고 기죽지 말고 항상 당당하게 부딪히고 또 그렇게 극복해 나가는 멋진 후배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